타이타 타이타. 상상도 못한 얘기를 했네. 나는 이렇게 얘기할 엄두도 안 났을 텐데. 레드가 삼 아, 삼 쿼터야 이거.
하나, 하나 있어?
안녕하십니까.
레드 공격입니다.
우리 이쪽 공격.
어, 코트 바꾸는 거예요?
응.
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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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커야?
삼 쿼터.
삼 쿼터.
네, 할게요. 내가 오른쪽.
쿼터 리셋.
어,
우리 십 분 했어 계속?
상관없어, 상관없어.
네, 할게요.
배터리가 없으니까 좀 약해.
왜 뒤집은 거야? 어?
인정, 인정.
아니지.
인정한대요.
일 점 줘도 돼, 승미야.
이거 화면 어두워?
밝기 줄여놨어.
배터리, 배터리 없어.
배터리.
아이폰이에요?
아니, 갤럭시 S
에스 텐. 이거는.
별로야, 써보니까. 화질은 좋아.
이거 C타입이에요?
C타입 뭐야?
핀, 핀.
충전 단자.
앞뒤를 이렇게 방향 상관없는 거.
네.
어, 어. 바뀌었더라?
다 바뀌었어.
바뀐 지, 바뀐 지 꽤 됐어.
아, 그래?
바뀐 지 되게 오래됐어.
이게 여기 걸
있어? 단자? 아, 그래? 잘 됐네.
안 될 거.
이거 풀면 되잖아.
네, 네. 괜히.
그럼 밝게 해도 되겠다.
충전되면 밝아지지 않아요?
아니야, 밝혀야 돼, 얼굴을 지금. 이래야지.
아니,
눕혀놨는데.
아니야.
아니에요.
예, 이건 또 달라?
완전 위에서부터 해야 돼, 완전.
나도 이게 익숙하지 않아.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형 원래 아이폰 아니었어요?
아이폰이었어. 와이프가 그걸로 바꾸라고 그래. 내 핸드폰도 내 마음대로 못 바꿔.
그럼 싼 걸로 바꿔야지.
와이프가, 와이프가 갤럭시 쓰라고 그래서 갤럭시 바꾸고.
싼 걸로 바꿔야지.
이거 뭐 계속 뜨는데? 이거 꺼달라는.
나이스! 그 번호 육구로 했을까? 되게 야한 번호네.
이니셜 돈이에요, 돈.
번호가 야, 야해. 아, 쉬어야겠다, 이렇게. 파스 받아서 뜨겁네.
여기
아니, 그렇게 뛰고서 그렇게 목구멍에 넘어가요? 과자들이 다?
이거 당, 당이잖아. 초콜릿이잖아.
아, 나, 나 힘들어서 안 넘어가.
이거 당 충전해줘야 돼.
대단해.
이제 잘 움직인다. 꼼꼼한 게 풀린 것 같아. 그치?
여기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가 움직여요 지금.
그러니까. 어쨌든 움직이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나이스. 야, 저거 불러도 되는데. 전, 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전, 전! 사이드! 전. 아유, 전이야! 배추전! 호박전!
야, 다 찍혀. 네 아저씨 개그.
어우.
나이스 패스! 한진이 형 나이스 패스!
오 분 이십 초인가? <laughs>
또 폭탄, 저, 또, 또 폭탄 던지기 한다, 저거.
폭, 폭탄 돌리기?
우편이 삼 초 불러도 되는데, 씨.
이미 나와가지고.
그 전 파울 파울성도 있긴 했어. 어.
댈러스가 삼십삼 점 차로 이기고 있네, 삼 쿼터.
레드가? 뭐 뭐가?
댈러스가 골스한테 삼십, 삼 쿼터 삼십사 점 차.
아, 그래? 몇 쿼터인데? 어디 홈이야?
어? 오라클 아레나.
어디라고?
오라클 아레나.
그러면 골솜인데.
어, 골스인데 개발리고 있어.
갤럭시.
듀란. 어우.
오. 나이스 대! 나이스 패스!
아유, 아깝다.
아!
오 패스! 오 패스!
아, 이거 찍혔나? 찍혔나 모르겠네. <laughs> 찍혔나 모르겠네. 아, 여기, 요, 요 앞에서. 너무 멀어.
Red, red. Red ball. Red ball. 얘 상현이었어. 나이스 컷!
어? 나는 없는데.
나 있어. 카, 카메라.
아, 아, 발목.
왜, 왜, 테이핑 왜? 이따 끝나고 줄게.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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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확히 찍었어.
미션 당했어? 미션 당한 거야?